사람을 판단하는데 3초면 충분하대요. 저도 어머니를 3초 만에 다시 보게 됐습니다.
지 집안은 뭘 그리 잘났다고 이리 뻔뻔해?
그 말을 제 아버지가 들으셨어요.
그리고 그날 모든 게 바뀌었죠. 그날 이후 저는 결혼 준비 대신 파혼을 준비하게 됐습니다. 상견례 자리에서 어머니의 한마디가 터졌고요.
결혼 자금은 감당되시겠어요?
그 순간 아버지 손이 테이블 밑에서 꽉 쥐어졌습니다. 며칠 뒤 제 진짜 신분을 알고 시어머니는 제 앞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.
우리 민수 한 번만 봐줘라.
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산산이 부서진 뒤였어요. 그래서 저는 말했습니다.
존중 없는 결혼이면 저는 안 하겠습니다.
결혼식 이틀 전 제가 내린 마지막 선택이 궁금하시다면 채널 롱폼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. 사연 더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